Yo, yo, girl. I wanna tell you this. That you're my Miss Right. You're my Miss Right, Miss Right. 널 놓친다면 Miss Right, Miss Right. You're my Miss Right, Miss Right. Girl, you want my kiss right, Miss Right. 너의 sexy mind and your sexy body. 뇌주름 하나까지 섹시하게 태어난 여자. 그래 청반 바지와 흰 티에 컨버스 하나 that makes me wanna party on your body. 찰랑이는 긴 머리끝 싱그러운 골반이 지저귀는 한편의 숲 같은 너 도시 속에서 반짝여. 그 비현실적인 몸으로 내 현실을 안아줘. And I want you to be really really real for me. 때론 나의 어머니, 때때론 나의 에너지.
머리 이거 벗겨야 되겠죠?
네네. 일단 여러분 제가 쭉 한번 이제 설명을 드릴 건데 잠깐만 드시면서 그다음에 이제 수업 진행은 여러분들 똑같은 지금 상황이거든요. 앞전에 들으신 분이 한 분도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제 거의 동시에 이제 진행을 하겠는데, 분들이 제가 이분의 눈을 설명할 때는 뭐 하던 걸 멈추고 이분 거를 봐야 돼. 또 너무 가까이에도 올라와. 한 5cm 좀 떨어져서 좀 시간을 들여서라도 천천히 약한 열에서 오래도록 말랑말랑 해주시는 게 좋아요. 가까이서 하면 진짜 여기 폴폴폴폴 다 막 올라온다고. 그 얼굴인데 다른 데는 괜찮아. 센 열로 하든 뭐든 여기 못 집혀도 상관없잖아요. 얘. 근데 얼굴은, 예, 우리도 얼굴은 소중하잖아요. 그리고 얘도 얼굴은 그렇게 좀 해주고. 그리고 머리가 이게 화학섬유예요. 화학섬유는 열에 약해요. 얇게 하고 좀 털어낸 다음에 그다음 그 바르면 바니쉬 가져왔으니까 발라서 가봐봐.
네. 네. 우와, 감사합니다.
진짜 치아처럼 촉촉해 선생님.
네. 네.
메이크업을 이제 거기에 맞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이런데 아, 진짜? 그랬다. 이렇게 되면은 여기서부터는 얘는 내려왔네. 이렇게.
네.
네. 선생님, 좀 밝은 걸로 해갖고 선생님 요 라인을 이렇게 연한 색으로 한 번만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뭐 필요한 거 있으면 막 요구해요, 선생님. 얼굴은 말아요.
별빛이 내린다.
너무 예뻐. 너무 마음에 들어.